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사십 대 가장 여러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GS 이십오 시 폐기 등록, 그리고 상품 조회, 그리고 판매 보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폐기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폐기 등록이란 뭐냐면은 상품 유통기간이 지나서 폐기를 시켜야 되는, 어, 품목이 있을 때 그때 사용하는 그 시스템입니다. 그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이천십, 이천십구 년도 칠월 팔일 두 시 십사 분입니다. 두 시 십사 분입니다. 그런데 보니까는 삼각김밥이 예, 이천팔 년 두 시죠. 이천팔 년 두 시까지고, 이것도 이천팔 년 두 시까지, 그리고 이천, 이것도 이천팔 년 두 시까지 총 세 개 항목이, 어, 폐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폐기 등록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자, 먼저 폐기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요. 폐기 등록, 그리고 바코드를 찍습니다. 이렇게 찍으면은 이 폐기되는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이렇게 포스기에 뜨게 되죠. 자, 확인 한번 해보고요. 주먹밥, 어, 불고기 주먹밥, 그 다음에 삼양풀 닭볶음면, 이렇게 세 가지가 맞습니다. 이럴 때 이렇게 나오면은 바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끝나는 것이죠. 이 세 개 항목은 폐기 등록으로, 폐기 그 상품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고 그리고 폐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항목 폐기를 하면 되고요. 다음은 상품 조회, 상품 조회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상품 조회라는, 조회를 할 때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 이 상품이 몇 개의 재고가 있는지, 그리고 또 이 상품의 정확한 명칭을 모를 때, 그 바코드 번호를 모를 때, 이럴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나와 있는 꼬깔콘을 예를 들겠습니다. 이 꼬깔콘에 지금 현재 수량이 어떻게 되고, 그리고 이, 어, 바코드는 어떻게 되는지, 이 며-, 정확한 명이 어떻게 되는지, 그 상품명을 뽑을 때 어떻게 뽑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기의 상품 조회를 누르시고요. 상품 조회를 누르고 그 다음에 꼬깔콘의 바코드를 찍어봅니다. 찍었죠? 네, 이렇게 찍어보면은 현재 수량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타납니다. 예, 재고가 육십사 개가 있는 거죠. 육십사 개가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의 명은 꼬깔콘 버펄로 윙이 됩니다. 그리고 상품 코드하고 가격이 나와 있고요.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내가, 음, 이 제품을 갖다가 판매를 할, 할, 하고 싶다 하려면은 이 정확한 제품명과 바코드가 있어야지 소비자한테, 소비자들한테 이거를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제품명과 그리고 또 바코드를 뽑기 위해서는 임시 프라이스 카드 발행이라는 법들이 있죠. 이거를 누르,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자, 보시죠. 정확한 가격, 가격과 정확한 과자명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 자, 보시면요, 이렇게 진열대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 가끔씩 진열대에 가격이 없거나 그리고 제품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찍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끼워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은 판매 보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판매 보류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사람들이 많을 때 예를 들어서 한 세네 명이 이렇게, 어, 막 줄을 서 있는데 한 분이 음, 음, 물건을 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계산을 하려고 하시다가, 아, 나 이게 필요하다, 다른 게 필요하다 해서 또 다른 품목을 사러 가시는 그 과정에 있어서 뒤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계속 기다리면 어떻겠습니까? 좀 짜증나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대처를 하기 위해서 먼저 그 손님이 물건을 다른 거를 보러 가셨을 때 줄 서 있는 손님들을 계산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보시죠. 첫 번째 손님이 버펄로, 어, 이 꼬깔콘을 샀습니다. 그러면 꼬깔콘을 사서 네, 계산을 하던데 요거를 사고 계산을 하려고 하시다가, 아, 나 다른 걸 또 사야 되겠다 하셔서 물건을 이제 구입을 하러 가신 거죠. 그런데 뒤에서 손님들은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이 뒤에 손님은 못 말리는 실장을 지금 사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포스기, 포스기를 밑에 보면은 이 포스기 그 버튼 누르는 그 항목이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판매 보류라는 게 있어요. 판매 보류, 여기 보시죠. 판매 보류. 판매 보류를 누르시면 돼요. 판매 보류를 누르시면은 그러면은 두 번째 손님의 물건을 계산을 할 수 있도록 포스기가 지도를 해줍니다. 그럼 두 번째 손님의 물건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탑카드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됐죠? 됐죠? 이렇게 두 번째 손님 그 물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이 손님의 물건을 계산을 하고요. 계산을 하고, 계산을 했다고 하고요. 자, 계산을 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첫 번째 손님 거를 물건을, 첫 번째 손님이 물건을 다시 구입을 하려고 할 때 다시 판매 보류 해제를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손님이 샀었던 꼬깔콘이 다시 나오게 되는 거죠. 이 꼬깔콘에서 다시 물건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예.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손님이 구입을 하신 물건인 꼬깔콘하고 그 다음에 다시 못 말리는 신장, 이 두 가지를 연속해서 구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게 판매 보류 시스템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내일은 멤버십 카드하고 멤버십 카드 충전, 그 다음에 멤버십 카드 발행, 그리고 그 충전된 머니를 갖다가 사용하는 방법도 어, 여러 가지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어, 특히 우리 사십 대 가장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